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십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통해서 누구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날이죠. 내일은 한 교회의 재직 세미나를 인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작은 교회 이야기 첫 번째 아, 교회였던 단빛교회가 아름답게 건물을 구입해서 입당하는 아주 행복한 예배를 드리게 돼서 축사를 맡았습니다. 아직은 육체적으로 힘이 부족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집에서 여러 가지로 삼 일간 쉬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 어제도 주님의 은혜로 다섯 시간 정도 잠을 잔 것 같습니다. 남들에게는 뭐 당연한 걸 가지고 저러나 싶지만, 어, 열흘간 잠을, 어, 이렇게 누워서 두 시간 이상을 자보지 않은 저에게는 이렇게 다섯 시간 잔다는 게 정말 너무 꿈만 같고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이렇게 다시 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금식과 보식의 하루하루 싸움을 큐티로 사람들과 공유할 때 사람들이, 저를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목사님 이젠 나이도 있으니까 삼 일만 하세요. 걱정돼요. 이런 소식을 전해주는 따뜻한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어, 저는 이 시간이 참 행복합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서 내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이 머리가 아니라 몸으로 깨닫는 그런 시간들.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제가 소망하고, 저는 꿈이 있거든요. 저의 꿈이 뭐냐면 처음 주님께 고백되었던 그 첫 자리의 그 마음이 주님이 부르시는 날 똑같이, 뭐 여러 가지 육체적인 조건이나 환경적인 조건이나 실력이나 다 다르겠지만 그 마음의 첫 자리가 주님 부르실 때도 똑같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제가 매년, 어, 은퇴하는 날까지 어찌하든지 금식을, 어, 하고 있습니다.
이런 꿈 때문에 하는 거죠. 근데 어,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제 마음과 육체와 영혼이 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이렇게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릅니다. 물론 육체는 덤으로 제가 그래도 지금까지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이렇게 매년마다 이렇게 어, 쉼없이 달려갈 수 있는 그 힘이 저는 이 연초 금식에 있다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어, 오늘부터 저는 이제 주스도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이제 먹는 음식의 그 가지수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늘려가는데 에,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입이 늘 똑같은 것만 이렇게 미음 뭐 맛도 없는 것만 먹다가 이제 주스라는 것도 이제 먹을 수 있게 돼서 아, 감사한데 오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 내 영혼도 주님을 그렇게 주님의 더 어, 색다른 맛, 주님 안에 있는 어, 그런 놀라운 주스도 먹고 싶어요. 그런 고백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주님이 인도하실까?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바벨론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여기 경고라는 단어는 무거운 짐이라는 단어에서 그 뜻에서 파생한 단어인데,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가 무거운 짐처럼 부담스러운 메시지라는 거죠. 그들이 받은 열국을 심판하는 이게 부담스러운 짐이지요. 오늘 묵상 본문에서는 먼저 바벨론을 하나님의 진노의 병기로 묘사하고 있는 것이 주목이 됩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하나님은 이 바벨론을 향해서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그러니까 바벨론이 하나님의 병기로서 지금 이렇게 오고 있다는 얘기죠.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조금 더 어, 나가서 번역을 하는데요. 먼 곳에서 오는 그들 밀물처럼 밀어닥쳐 땅을 뒤덮는다. 하나님이 오고 계신다. 하, 당신의 진노의 병기 들고서 이 나라를 결단 내려오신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이 침략이 하나님이 오시는 사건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노의 병기니까, 하나님의 병기, 여호와와 하나님의 병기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오시는 것으로 이렇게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 사실을 번역했는데 아주 적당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하죠. 주님의 군대가 먼 나라에서 온다. 하늘 끝 저 너머에서 온다. 그들이 주님과 함께 그 진노의 무기로 온 땅을 멸하러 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듯 한 시대를 움직인 위대한 제국 바벨론을 주님의 군대, 하나님의 진노의 병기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메시지 성경은 그들이 밀물처럼 쳐들어오는 것을 놀랍게도 하나님이 오고 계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표현이 무슨 말인지를 우리가 조금 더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이 표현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유다의 멸망이 하나님이 오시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이 오시는 거야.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거예요. 많은 생각을. 유다의 멸망이 하나님이 오시는 거야. 어떻게 생각하면 어떻게 이게 말이 돼? 이렇게 볼 수 있죠. 믿지도 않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게 어떻게 하나님이 오시는 거야. 자기보다 선한 사람들에 의해서 그렇게 된다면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자기들보다 못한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왜 그래야 되는 거냐는 거죠. 이렇게 이게 참 이걸 받아들인다는 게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을 당대의 사람들이 받아들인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었을 것 같아요. 당대 믿음의 사람들은 이게 힘든 거죠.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당당하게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나귀도 사용하세요. 하나님은 앗수르를 몽둥이로 사용하셨고 바벨론을 진노의 병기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쓰지 못할 도구는 없, 사람은 없고요. 나라는 없고요. 왕은 없는 거예요. 다 하나님은 쓰실 수 있으세요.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이죠. 지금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의 지혜 문명 앞에서 숨을 죽이고 있고 인문학 열풍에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어요. 마치 그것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전할 수 없는 것처럼 그런 시대를 오늘 우리가 살고 있죠. 다시 말하면 지금 지식 바벨론이 진노의 병기가 되어 타락한 유다, 즉 교회를 밀물처럼 몰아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바벨론을 통해 유다가 바벨론의 지식과 그들의 우상을 숭배하라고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바벨론이 강해서 유다가 명한 게, 망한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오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 유다를 회복시키려고 오시는 거예요. 죄악을 씻어내시고 우리의 허물을 응? 수정하셔서 수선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빛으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전한 백성으로 세상을 향하여 거룩한 빛이 되게 하시려고 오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죠. 보식 삼 일째 주일을 준비하는 날 주님은 왜 이 말씀을 허락하신 것일까? 하나님은 멀리 있는 바벨론을 들어 유다를 심판하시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병기로 쓰지 못할 재료는 세상 어디에도 없어요. 하나님은 모두를 사용하신 거예요. 삶에 갇혀 하나님을 작은 내 삶의 지경 안에 가두어 생각하기 쉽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지경 안에 계시지 않으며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누구든지 당신의 병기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문득 어제 일이 생각나요. 어제는 아내와 저에게 최고로 행복한 소식이 들려졌어요. 전도 대상자로 삼고 기도했던 분이 전화가 와서 교회를 다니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느냐 물은 거예요. 뭐 얼마나 방, 점심 식사할 때쯤에서 왔는데 얼마나 놀랍고 떨렸는지 몰라요. 아내가 십 년간 어린이집에서 묵묵히 말이 아닌 사랑으로 전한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 영혼을 움직인 거지요. 역시나 주님은 살아계세요. 어린이집을 내려놓았는데 이렇게 소중한 열매로 보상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연을 들어보니 사연이 기가 막혀요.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나와보니까 지갑이 없는 거예요. 그래 마트에 돌아가서 씨씨티비를 돌려 이 지갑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찾아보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급히 카드 회사에 연락하고 다시 발급받고 거기 신분증, 남편의 신분증까지 다 있었는데 그래 걱정이 되고 어떻게 하나 그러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리는 거예요. 나가보니 한 어르신이 지갑을 갖고 오셔서 이거 어? 지, 당신 게 아니냐고, 맞다고, 어디서 주웠냐고 하니까 마트 앞에서 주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집이 가까워서 직접 가져오셨다고.
너무 감사해서 사례를 하려고 하니까 절대 사절하시면서 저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 믿으시라고 그러고 전하고 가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예수 믿으시라는 소식을 탁 듣는 순간에 그분은 아내가 생각났고 교회를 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 그 최고로 흥분한 목소리로 이 소식을 제일 먼저 아내에게 전해줘야 한다고 전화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도 사용하실 수 있다. 무엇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못하실 것이 없으신 오늘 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날 이 하나님을 묵상하며 소망을 품어봅니다. 주여, 이 종이 주의 선한 도구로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쓰여지다 버려지지 않고 끝까지 주님의 영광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이든지 쓰실 수 있는 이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이 하나님 신뢰하시며 끝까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